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오늘은 행마 공부를 하나 해보겠습니다. 지금처럼 이러한 장면에서 백이 여기를 젖혀가고 있는데요. 당연히 흑은 이 위쪽을 막아줘야겠죠. 하지만 이 수, 당연한 듯 두어지는 이렇게 젖히는 수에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흑은 젖히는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응수를 해줘야 되거든요. 그렇다면 이렇게 젖혔을 때 어떤 수가 있는지, 그리고 흑은 어떻게 응수를 하는 게 최선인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흑이 젖혔어요. 어떻게 하시겠어요? 보통 이게 실전에 이런 형태가 나온다면 참 많이 나오죠. 이런 모양이 나온다면 뭐 치받은 다음에 막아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꽉 이어주거나 이렇게 두 가지 행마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자, 보통 이런 데서 치받아서 막아가는 수단들은 단수를 치고 이렇게 치고 나오면서 이 왼쪽 백 한 점이 좀 더 약해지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별로 좋은 행마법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일반적인 행마법이라고 한다면 백이 그냥 꽉 이어주고 흑이 연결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또는 이걸 한 번 더 이 단을 젖혀서요. 흑이 단수를 치고 이제 오른쪽에 약점을 지키겠죠. 이때 이 한 점을 희생을 해서 두 점을 키워서 죽이고 잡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중앙 쪽을 꽉꽉 틀어 막아가는 행마법도 할 수가 있을 거고요. 그래서 보통 이 삼 번 자리를 한 번 더 젖힌 다음에 이어주거나 아니면 그냥 꽉 이어주거나 둘 중에 하나를 많이 두는데요. 지금 이 장면에서는 훨씬 더 재밌는 아주 멋진 맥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. 뭐냐면요. 백이 이렇게 바로 끊어가는 수예요. 이 수가 성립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데 지금은 이게 되는 거죠. 한번 볼까요? 여기를 잡았, 아니, 이렇게 끊었을 때 흑이 만약에 왼쪽에서 단수를 친다면 백은 이 한 점을 이어주는 게 아니라 여기를 끊어갈 수가 있겠죠. 따낼 때 단수를 치고요. 그 다음에 귀에 두 점을 잡으면서 집주인이 바뀌게 되는 거죠. 중앙 쪽을 막지는 못했지만 대신 흑의 근거를 빼앗으면서 이 흑돌을 좀 더 약하게 만들 수가 있고요. 실리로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백이 삼 번 자리를 끊었을 때 흑의 입장에서는 이쪽을 칠 수밖에 없는데요. 그러면 다시 백이 단수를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. 삼, 사 번의 교환이 없었을 때는 흑이 여기를 끊을 수가 있었지만 지금은 후퇴를 할 수밖에 없고요. 그때 백이 여기를 이어주면서 한 점을 제대로 관통을 해버릴 수가 있겠죠. 어, 이렇게 삼 번 자리에 끊어가지고 양쪽을 맛보기로 하는 이러한 맥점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. 자, 근데 이 수순 중에서 흑이 한 가지 버틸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. 뭐냐면 단수를 치고 백이 칠 때요. 이걸 그냥 따내는 게 아니라 이쪽을 한번 다시 끊어가는 거죠. 백이 이으면 흑이 따내면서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백은 흑 한 점을 제압해야 되는데요. 이때 흑이 끊으면서 단수를 쳐요. 여기서 백이 이거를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왜냐면 다 막은 다음에 수상전을 하기에는 흑의 수가 한 수가 빠르죠. 그쵸? 흑 세 수, 백 두 수니까요. 결국 백은요, 구 번 자리를 이을 수가 없고요. 이걸 갖다가 이제 패로 버티면서 이쪽을 넘어가자고 해야 돼요. 결국 패싸움이 벌어지겠죠. 근데 이 패는요, 부담이 흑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은 흑이 패를 해서 이기게 되면은 흑집이 조금 더 단단해진 어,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좀 더 단단해졌고 팔 번 자리에 흑이 머리를 하나 내민 거. 그쵸? 이 위에 있는 백돌들은 패석이라 보고 어차피 흑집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요. 근데 이 패를 해서 만약에 백이 이겨버린다면은 흑이 다른 데서 패로 이득을 볼 때 이 귀가 다 죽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흑의 입장에서 패를 하기가 상당히 힘든 그러한 모양이에요. 자, 결국 어, 흑의 패감이 월등히 많지 않은 이상은 이 육 번 자리를 끊어서 패를 하기는 사실 쉽지가 않은 거고요. 자, 또 하나 팁을 드리면 만약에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패가 생겼어요. 흑이 패를 하자고 해서. 그러면은 백은 이거부터 해가지고 패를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런 형태는 위쪽부터 단수를 쳐야 돼요. 이걸 쳐가지고 패 싸움을 하게 되는 거고요. 어, 만약에 이렇게 해서 흑이 패를 바로 해, 이걸 해소를 했어요. 그렇다면은 이 구 번 자리에 있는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, 어차피 이건 패석인데 여기 있는 것보다 이 중앙 쪽에서 하나 막고 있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. 이 오른쪽 공간을, 이 공간을 나중에 집으로 만들어 갈 때 이 구 번에 있는 돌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해요. 그래서 집으로 따지자면 한 열 집 정도는 차이가 날 거예요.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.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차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돌들은 그냥 패를 만드는 게 아니라 패를 하면서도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곳들은 하나씩 활용을 하는 게 무조건 이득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. 아셨죠? 그래서 패를 그냥 끝내는, 그냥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득이 될 수 있는 곳에서 먼저 하나를 해버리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굴복을 시킨 다음에 패를 이어갈 수가 있다면 훨씬 더 좋겠죠. 만약에 백이 패감이 더 유-, 많다면요, 그럼 이런 것까지 치면서 패를 또 이어갈 수도 있을 거예요. 패가 끝났을 때 바로 잡을 수 있게끔. 자, 그래서 아무튼 흑의 입장에서 패를 하기는 쉽지가 않은 장면이다 보시고요. 이런 식으로 뚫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. 결국 흑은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. 백이 끊으면 이걸 잡아서 요 왼쪽을 뚫릴지, 아니면 여기를 쳐서 귀에 있는 두 점을 내줄지. 자, 어쨌든 약점이 생긴다는 거. 자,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볼까요? 그럼 백이 이렇게 젖혀갔을 때 흑의 최선은 젖히는 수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기서 흑의 최선은요, 이렇게 치받는 수, 치받는, 어, 이런 행마가 필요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뻗었을 때 끊어가지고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밀고 들어가서 수를 줄여간다 하더라도요, 백은 세 수, 흑은 네 수가 되니까 백이 수가 안 되겠죠. 자, 또 백이 이렇게 이으면은 넘어가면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.
만약에 백이 삼 번으로 이렇게 젖힌다면 이때는 막 끊어가시면 안 돼요. 끊어가면은 아까처럼 요 귀 쪽에 흑 두 점이 잡히게 되니까 흑은 여기서 바로 틀어막는 수가 필요합니다. 그럼 단수 치고 이어준 다음에 결국 위아래 양쪽 맛보기가 되면서 흑이 연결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두 칸 벌림이 되어 있는 장면에서 이런 자리들, 이런 자리들의 백돌이 밀어졌을 때 손을 빼는 경우가 많잖아요. 사실 흑이 여기까지 이렇게 다 받아주는 것보다는 안 받고 손을 빼는 경우도 참 많단 말이에요. 그때 만약에 백이 젖혀온다면 이럴 때 바로 막아서 끊어지는 이런 약점이 있나 한 번 더 확인을 해 보시고, 이 약, 끊어가는 수가 성립이 된다면 그럴 때는 치받아 가지고 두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